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선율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비토르 토큰이고요. 이 영상 시작 이전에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 비토르 토큰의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비체인의 새끼 코인과 사실 다름이 없는데, 이 비토르 토큰 자체의 전망이 너무 좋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엄청난 상승이 좀 있었고, 중국 코인 라인업 중에 이제 대장격을 도전하였던 코인인데, 문제점은 지금 여러 의혹과 함께 대장격 도약에 매번 이제 실패한 코인이에요. 자, 이유로 보자면은 airdrop 의혹부터 시작해서 트럼프의 중국 관세로 인한 이 중국 코인들의 대폭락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왜 영상에서 이런 코인을 다시 한번 조명하라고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 관세 이슈가 점점 흐릿해져 가고 있는 가운데 또다시 세력의 매집 흔적이 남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말은 즉슨 이제 반등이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문제는 이런 코인들에 들어가셨다가 이제 타점을 놓치시고 단타로 먹으려 했던 코인인데 불구하고 장기 투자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데, 다행인 거는 지금 제가 이 비토르 토큰 세력들이 어디쯤에서 반등을 지금 준비하고 반등이 된다라고 했을 때 어디까지 지금 상승을 할지, 만약에 이탈을 한다면 어디쯤에서 이탈해서 어디까지 하락을 할지 제가 이미 비교 분석을 완료한 상황입니다. 이 해당 정보는 당연히 제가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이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해당 정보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나와 있는 연락처인 010-5748-0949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은 조건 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이 비토르 토큰 이외에도 매일매일 꾸준하게 복리의 마법으로 구독자분들의 시드를 제가 지금 책임져 드리고 있고, 다른 코인에 대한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19년도 혹은 21년도처럼 빨간불 켜진 코인들을 집어서 또는 이름 예쁜 코인들을 집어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 시장이고, 이후에 지금 4년이라는 시간 동안 코인 시장이 너무나도 많이 발전하였고, 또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단순해서 복잡으로 바뀐 상황입니다. 이 결국은 트렌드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태되면 본인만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보니 이 어려운 시장에서 제대로 터닝포인트 잡으시고 지금이라도 수익열차에 탑승하고 싶으신 분들도 나와 있는 연락처 문자 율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하락장이던 상승장이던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구독자분들도 이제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하실 수 있지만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 고집을 놓고 방법을 몇 가지만 바꾸었는데 계좌가 마이너스 90%에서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이 방법 또한 구독자분들과 같이 나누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